있는데 우리가 지금 어딜 가냐면은 울산 태화장.
어디 가지? 울산. 어, 울산 태화장. 야, 음,
그러니까 3년 동안 이게 취재 다니면서 처음이야. 이게 대목을 앞두고 시장을 만나는 게.
음. 야, 대목장.
어. 그러니까 설날 뭐 추석 대목장이 되게 큰데 한 번도 이게 맞아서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어야. 어, 어. 그것도 신기하네.
그거는 이게 취재 일정, 그러니까는 이 뭐 신문에 연재하는 일정하고 이게 안 맞았던 거지.
음, 아하. 음.
그러다 보니까는 한 가장 빨랐던 게 일주일 전에 갔던 게 가장 빨랐던 건데.
그 대목장이라고 부르기 쉽지 않지, 일주일 전이면.
그지. 근데 오늘 그 이 대목장에는 진짜로 이 1년에 두 번 진짜 바쁜 대목장 한번 보자고.
<laughs> 좋네. 야, 더군다나 울산 태화장이면, 야, 나름 울산 시내에서 제일 큰 장 아닌가?
어. 그지?
그지?
어.
울산이 뭐, 광역시이기도 하고.
그래서
야, 대목장 또 기대가 되는데?
울산도 이제 이 뭐 이 뭐지? 배의 도시지만은 그래도 뭐 방어진이 됐던 뭐 장생포가 됐던 포구가 있는 도시니까는 아마 수산물도 볼 곳이 많고 많고 해서 이 울산 오일장 떠나봅니다.
음, 음, 음. 어. 야, 대목장 가봅시다. 암각화에는 대단히 다양한 동물들이 그려져 있는데, 사실 제일 유명한 건 고래야.
음.
어, 고래가, 오, 야, 여기 괜찮다.
음.
난 여기 없었는데. 야, 훌륭하다. 오, 진짜 고래 뱃속같이 해놨는데?
그러니까 니들 처음 들어오는 거야?
어?
니들 처음 들어오는 거야?
어, 오, 멋지다. 이 암각화의 고래가 고래 사냥을 그러니까 보여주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그림 중에 하나래.
음,
어, 그 초창기 그림이지, 아주.
음,
심지어는 이 고래 그림이 이따가 좀 나오겠지만, 고래 그림도 굉장히 자세하고, 고래 종류에 따라서 또 이렇게 봐봐.
음, 음.
이런 식으로. 고래 종류에 따라서 그 그림이 좀 다르고, 심지어. 그 다음에 고래를 사냥하는 모습들도 굉장히 자세하게 그려져 있대. 사냥 과정들까지도. 와우, 멋지다, 여기.
그러니까 얘는 이제 지금 이제 본을 뜬 거 아니야?
어?
본을 뜬 거잖아.
아, 그렇지. 이거는 이제 새로 만든 거지. 그래가지고, 이거를 본을 뜨고, 그 다음에 암각화를 그대로 재현을 한 거지. 암각화를. 그래서 조명을 밑으로 쳐주잖아. 암각화를 조명을 밑으로 쳐야지 이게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 선, 그러니까 일반 동물 그림들은 이렇게 선형으로 돼 있고, 고래 그림이 이렇게 면형, 판에서, 면형으로 돼 있어서, 이 면형을 먼저 그리고 뒤에 선형을 그렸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아, 이렇게 됐구나. 음,
그렇지. 선형, 면형이 이게 훨씬 더 그거니까, 판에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초창기에는 고래 사냥을 열랄히 하다가, 나중에 뭔가 고래 사냥하기에 조금 적당하지 않아서, 혹은 가축 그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이제 그 육상동물들을 키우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식으로.
음.
박물관을 나와 한 20분 정도 걸으면요, 이 반구대 암각화를 볼 수 있는데, 봄부터 가을까지는 제대로 보이고요. 그 계절은 좀 일정 시간을 봐서 가야 되기 때문에 박물관에서 출발할 때 미리 전화를 하시고 알아보시고 가시는. 봉계 한우단지. 울산에는 몇 군데의 그 한우단지가 있는데요. 뭐 가장 유명한 데는 이제 언양이고, 그 다음이 이제 봉계거든요. 봉계도 저도 그 2000년대 초반에 그때 다녀왔었고, 그때만 하더라도 몇 집 정도? 서너, 그러니까는 이 국도변에 이제 한 서너 군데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이번에 갔다 온 곳도 그 중에 한 곳을 다녀왔습니다. 뭐 보통 고기를 구워 먹고 그 다음에 생고기를 먹는데, 우리는 이번에 생고기가 목표였고 그 목적대로 생고기와 밥을 먹고 왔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뭐냐면은 뭐 고기나 뭐 이렇게 된장찌개 다 괜찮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밥이 아주 개판이었다는 거. 이번에 그 울산 출장에서 되게 좀 아쉬웠던 점이 바로 밥. 사실 밥을 먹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고 뭐 찌개를 끓이고 뭐 전을 부치고 뭐 이런 것들 다 하잖아요. 근데 정작 보면은 밥을 아주 개판으로 내는 식당들이 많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봉계도 하나였습니다. 아무튼 거기도 뭐 이렇게 썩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다 나쁘지는 않은 정도였는데, 밥은 나쁘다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죠. 밥을 좀 똑바로 좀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울산을 대표하는 관광지야.
그 십리 대나무 숲길은 그러니까 국가하고 울산에서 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요. 태화 강변을 따라서 한 4km 정도 이렇게 길게 그 대나무 숲이 조성되어 있고, 진짜 저희는 겨울에 갔지만 여름에나 그 따뜻한 봄날에 간다고 하면은 아주 풍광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그 카페도 많고 해갖고 뭐 이래저래 구경 다니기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이 대나무와 대가 부딪히는 소리도 사람을 좀 힐링해 준다고 할까요? 아무튼 울산을 간다면 꼭 한번 들려봐야 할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가 학성공원입니다. 울산 외성이 있는 곳인데 여기가 공원화 사업을 하면서 학성공원으로 바뀌었다고 그러더라고. 울산에서. 여기 그래서 뭐야 저 아저씨들, 군인 아저씨들도 있고. 아, 저기 진짜 그러네. 저 동상 보면 오른쪽에 있는 게 조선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에 있는 게 명군이고.
명군이고,
명군이랑 조선이랑 그 연합작전으로 해서 여기를 공격했다 그러더라고. 울산에서.
기본적으로 뭐 언덕배기에 지었고, 축성의 달인이라는 가토 기요마사가 지었고, 여기가 또 전략적 요충지래. 태화강이 여기 붙어 있어가지고 강으로 보급을 받고 뭐 그래가지고서는 여기가 정유재란의 최대 격전지라고 불리는 울산성 전투.
아, 그러겠다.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 가토 기요마사 아저씨가 축성의 달인이고, 그래서 일본, 그러니까 축성의 달인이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성을 쌓으면서 여러 가지 노하우를 익혔대. 그래서 그 구마모토 성을 지을 때는 조선에서 외성을 쌓았던 경험들을 10분 활용해서 그렇게 지었다고 하더라고.
어. 아,
난공불락.
5분 정도 올라가면 그 정상이 나오고요. 그 울산시 전체 사방을 조망할 수 있는 그 풍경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한 번쯤 올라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빼기 잠깐만요.
우리는 깍다구라고 하는데 쏨뱅이라고 부르대.
깎다고. 오, 좋네. 뭔가 참 미안하지만 맛있게 생겼네.
나쁜 말이에요.
오, 훌륭한데요? 네, 감사합니다. 야, 멋지다. 자, 여기는 어디? 방어진 활어회 센터. 오케이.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산 것은 고기.
옥돔이라고 얘기하는데 절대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옥돔이라고 불리는 고기와, 야, 또 하나는 뭐였다고? 뭐? 쏨뱅이?
아니,
꺽쇠, 꺽쇠.
꺽도구? 아, 꺽도, 세타에서, 깍다구?
꺽다고? 깍다고? 하여튼.
뭐 그런 거.
하여튼. 아, 오늘도
나중에 그냥 그 저기 봐, 사진을 보고 찾아봐야지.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옥돔이라고 불리는 애가 뭐야? 이 중에서.
약간 놀끼리 한다고 그랬는데, 얘인 것 같아.
그래?
뭐.
얘인 것 같다. 옥돔이라고 불리는 애입니다. 옥돔이라고 불리는 애. 어떨지 모르겠네. 나는 된장을 비벼갖고 먹어봐.
음, 괜찮다.
맛있어?
살이 진짜 탱탱하다.
그래?
음,
야, 맛있다. 식감도 좋고, 쫀득한 활어의 맛이 나고, 어우, 고소한데? 뒷맛이?
음.
어우, 좋은데?
우리는 실패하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옥돔 한 마리랑 그 꺽다군지 꺽다군지 <clears throat> 두 마리랑 해서 5만원.
어, 5만 원. 지난번은 6만 원.
야, 선방했다. 훌륭하다.
음,
쟤야? 일단 하나 받고. 그, 한 마리에 10,000원짜리 꺾다고 먹어보자. 먹어보겠습니다. 야, 얘가 훨씬 맛있어.
음,
야, 얘 향도 나.
음. 그래, 그 아줌마가,
좋은 고기 골랐다고.
어, 네. 이게 얘기했잖아. 주도권을 누가 갖고 가냐.
음.
살아있는 센터에서는.
이거 씨발, 이거 두 마리 더 먹고 싶은데. 한 마리에 10,000원씩 아니야, 이거.
응. 어, 진짜 맛있다. 이게 독특하다니.
야, 이거 되게 맛있어.
응, 응,
향이 좋아. 훌륭한데? 오, 성공. 완전 성공. 아니, 너랑 다니면서 느낀 게 생선 살맛이 참 다양하구나.
응. 근데 이거 눈 감고 먹잖아. 아무도 구별 못해.
나 이거 그거 할 것 같은데 너무 맛있는데?
구별 못해. 눈 감고. 이거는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먹는 거니까 지금 구별하는 거지. 개념 알고 있지? 진짜 이게 씹는 식감으로 구별을 하는 거야.
아, 그래? 근데 왜 맛있다 그러지? 이게 훨씬 맛있는데?
식감.
아, 식감이야?
얘는 약간 쫄깃쫄깃하고 얘는 약간 물컹물컹해서 이게 당기는 맛이 있잖아.
어. 음.
원래 회는 기본적으로 물미 무치야.
아하.
회를 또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일단은 이 물의 채소, 비빔 채소를 요구를 하면은 시키면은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에다가 먹던 회를 잔뜩 넣어갖고 먹기 시작하면은 이 아주 맛있는 회무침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육수까지 청하게 되면은 물회까지 완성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울산에서는 좀 실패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오란씨 맛이 너무 많이 났어요. 육수에서요. 참 희한하더라고요. 왜 육수에서 오란씨 맛이 나는지. 그래서 이렇게 초장을 넣어갖고 비비기 시작하면은 안주가 새로 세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회를 먹다가 회무침을 만들어서 먹다가 맨 마지막에는 물회까지 완성. 그게 이제 울산 방어진에서 저희가 5만원으로 이게 초장집이니까는 따로 비용은 나갔지만은 이래저래 갖고 8만원 정도 들었는데요. 대신 우리가 쓸데없는 거 없이 회만 정확하게 먹는다 그러면은 이런 방식이 좋고, 이것저것 다 필요하다 싶으면은 그냥 횟집에서 주문해서 드시는 게 가격은 비슷하지만은 누가 내가 먹고 싶은 걸 먹냐 아니면 주인장이 먹고 싶은 걸 내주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